네, 임지원님께서 그럼 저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지난번에 댓글을 남겼는데, 아, 네. 제가 댓글을, 네, 책 쓰고 있느라고, 네, 댓글을 많이 이렇게 못 남겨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그전에는 또 수술하고 막 이래가지고 디올 포에버 앤 에버가 최애인데 혹시 프리지아 향 추천 부탁드려도 될까요? 당시 라이브로 말씀해 주신다 하셨는데 제가 그 당시 중요한 시험이 있어서 라이브를 못 봤거든요. 일단 프리지아 하면은 가장 첫 번째로 <laughs> 아, 제가 드렸나요? <laughs> 네. 드렸을까요? 네, 제가 댓글이 정말 많이 밀려가지고요. 네, 라이브 때라도 말씀을 드리려고 노력은 하고 있지만, 네, 아, 그렇습니다. 일단 프리지아는 너무너무 잘 아시겠지만 산타마리아 노벨라의 프리지아, 정말 그 프리지아가 가지고 있는 그 가루지어지고 흩어지고 프리지아 그 꽃향 그 느낌 그대로, 그대로. 그래서 조금 이제 지속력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베이스 노트에 우디한 두꺼운 그런 베이스 노트가 등장하진 않다 보니 지속력에서 조금 아쉬워하시는 것도 있지만, 일단은 프리지아 하면은 산타마리아 노벨라의 프리지아를 제가 추천을 드리고요. 이거는 제가 시향을 해봤던 건 아니고요. 프리지아를 좋아하시는 다른 분께서 추천을 해주셨던 그 향수거든요. 네. 베르사체의 베니타스라는 향수가 있어요. 이 향수를 프리지아를 좋아하시는 다른 분이 추천을 해주셨었거든요. 그래서 혹시 프리지아를 좋아하시는 분이시면은 이 향수는 어떨까 저도 한번 말씀을 드려봅니다. 다행히 제가 향수의 역사에서 그래도 디올은 넘어갔네요. 디올 포에버 앤 에버의 프리지아에 흩어지는 그 느낌이 좋으신 걸까요? 아니면은 약간 그 장미 잎도 좀 느껴지는 향수인 것 같아요, 이 향수가. 혹시 그런 장미의 느낌들도 좋으신 건지 궁금해집니다. 라이브 하면 너무 좋은 게 정말 모르는 향수들을 많이 알게 돼서 너무 좋아요. 아, 장미랑 섞인 느낌을 또 말씀 주셨던 거군요. 아, 장미와 프리지아가 또 함께하는, 네. 저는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미스 디올은 별로셨나요? 미스 디올하고는 또 어떻게 다르신 건지.
아니면은 딥티크의 오프레시아. 네, 딥티크 오프레시아도 추천드릴게요. 왠지 이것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프리지아가 느껴지시지만 이거는 장미 느낌보다는 프리지아랑 약간 우디한 애들하고 같이 나오지만 세련된, 네, 굉장히 세련된 프리지아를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미스 디올이 과하신 거였구나. 딥티크의 오프레시아를 한번 입어보시는 거 네, 추천드릴게요. 딥티크는 아시겠지만 그 특유의 향의 그 세련된, 그리고 누군가한테는 좀 센 <laughs> 그 느낌이 있어요. 그 특유의 그 쨍함은 아니고 뭐랄까 그 특유의 하여간 매력이 있거든요. 네, 한번 시도해 보시길 바랄게요. 박민지님, 예전에 미모사인 카다멈 추천해주신 영상 보고 최근에 샀는데 정말 만족스러웠어요. 겨울에 니트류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와, 고맙습니다. 그래도 잘 맞는 향수를 또 만나게 되셨다니까 너무 고맙습니다. 네.